그래서 막내도 빵. 옳지, 잘했어요. 그래, 잘했어요. 엄마도, 옳지, 옳지, 잘하고 있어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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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빵, 빵, 옳지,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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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어이구, 잘하고 있어요. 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기다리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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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이구, 잘하고 있어요. 자, 빵을 이렇게 합니다. 빵, 빵. 이게 빵하고 뭐, 빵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예, 누운 거예요. 어이구, 잘하고 있어요. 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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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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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세요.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기다리세요. 자, 엄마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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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엄마도 빵 한번 해볼까요? 옳지, 옳지. 엄마도 이렇게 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다리세요. 어이구, 기다리세요. 이렇게 기다리면은 아빠 할아버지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기다리세요. 옳지, 옳지, 옳지. 기다리세요. 자, 할아버지가 최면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세요. 할아버지가 여러분들을 최면을 걸 거예요. 전부 눈을 감으세요. 그러면 잠을 잡니다. 자, 잠을 잡니다. 우리 호빵 삼남매들이 잠을 잡니다. 누가 빨리 눈을 감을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기다린 것입니다. 한참 동안 눈을 감고 있다가 아빠가 또 최면을 걸면은 여러분들이 눈을 뜨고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이고, 잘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빨리 눈을 감으세요. 아빠, 할아버지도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편안한 자세로 이런 교육도 훈련도 시켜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 호빵 가족들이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나도 우리 호빵 삼빵들이, 네, 너무나도 교육을 잘 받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런 또 영상을 올리나 하는데 아빠 할아버지가 맨날 얘들을 자리 바꿔먹고 또 뭡니까? 엎드려라, 또 뛰어라, 이런 교육보다도 이제는 편안한 자세로 여러분들이 잠시 동안 눈을 감고 편히 잠을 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호빵 가족들 교육을 처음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만져주면서 빵하면서 누우라고 했지만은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다라는 아빠 할아버지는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도 교육 강의를 이 편안한 매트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으세요. 어이구, 잘하고 있습니다. 자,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잘하고 있습니다. 아빠, 할아버지가 항상 여러분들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머리가 좋아서 똑똑해서가 아니라 할아버지도 머리가 좋고 똑똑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하고 같은 교감을 가지고 이렇게 최면을 한번 걸어봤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누워서 이렇게 일률적으로 누워 있습니다. 최면을 걸어서 아빠 할아버지가 잔소리를 하면은 하도 잠을 자기 때문에 이제는 편안히 잠을 잘 수 있도록 이렇게 발을 쭉 뻗고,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편안한 자세로 잠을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엎드려서 자고 고개를 쳐들고 자고 이랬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훈련 우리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빵이가 눈을 살짝 뜹니다. 이게 최면술이라고 하기보다는 얘들이 아빠 할아버지가 훈련을 통해서 자는 척 하는 겁니다. 잠을 자는 거 아니잖아요. 옳지. 이렇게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이렇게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누워라 해가지고 갑자기 또 이제 얘들이 아빠 할아버지 말을 잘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엊그저께도 막내가 밥을 안 먹다가 먹고 또 거기다가 또 어떤 댓글을 다신 분이 막내를 너무너무 또 사랑한 대신 너무 또 할아버지가 아껴주고 그러니까 사빵이를 또 이기려고 하고 또 엄마까지 이기려고 한다라는 그 댓글을 다른 거 보니까 오늘은 내가 안 되겠다. 그래서 최면술을 걸어서 얘들을 잠을 자게끔 해가지고 사빵이가 눈을 떠버리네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엄마부터 한번 눈을 떠보라 할까요? 엄마, 일어나세요. 엄마, 옳지. 사빵이 일어나세요. 사빵, 사빵, 사빵 일어나세요. 막내도 일어나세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laughs> 사빵이는 그냥 편안해 있습니다. 자, 일어나세요. 옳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빠 할아버지 말을 잘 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요리 올라갈까요? 옳지. 이리 오세요. 이제 너무나도 오늘 특별한 훈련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